응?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나 빨리 왔는데?
늦었는데 좀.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아지에 미친 남자 윤성현입니다. 강아지에 미쳐서 어, 이 고마운 줄 모르고 이제 여자친구한테 함부로 하는. 네.
안녕하세요. 배우 허라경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너 왜 라면이 안 데려왔어? 오늘 라면이 털 관리해주기로 한 날 아니야?
아, 까먹었다.
응? 아, 그걸 왜 까먹어? 오늘 원래 하기로 한 날이었잖아.
그치, 근데 급하게 나오느라 까먹었어. 급하게 나오느라 고데기에도 되었다고.
연고 있으니까 이따 발라. 아니, 근데 음, 그걸 어떻게 까먹지?
머릿속에 없었던 이유는 원래 그냥 강아지를 키우지 않으니까. <laughs> 왜 사람이 중요하지 않으면 머릿속에 없잖아요. 자꾸 까먹잖아요. 알았어, 내가 내일, 이랑 내일 모레 데리고 올게.
근데 내일이랑 내일 모레는 예약 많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 딱 해주기로 한 건데. 아니, 웃기잖아요. 강아지 샵을 오는데 강아지를 안 데리고 오는 게 웃기지 않나요? 카센터 가는데 차 안 가지고 가는 거랑 비슷하지 않을까요? 당황스럽죠. 바본가? 둘리 봐봐. 머리 하니까 얼마나 이뻐. 라면에도 딱 하면 진짜 귀여울 것 같은데.
그러면 이번 주 안에 내가 데리고 올게.
아니, 원래 오늘 하기로 한 거였잖아.
그럼 어떻게 이미 나왔는데.
다시 가서 데려오면 안 돼?
다시?
갔다 오면 안 돼?
우리 집에서 여기까지 지금 한 시간 걸리는데 왔다 갔다 왕복 두 시간이야.
왜냐면 아직 시간이 좀 있으니까 음, 오늘 강아지를 하기로 한 날이니까 데리고 와라. 왕복 두 시간 걸리긴 하지만.
아니, 그러지 말고 그냥 이런 이렇게 나온 김에 데이트하자 그냥.
아, 데이트는 데이트인데 그래도. 아, 그럼 내가 갔다 올게.
어?
너 어차피 예약도 없어. 할 것도 없어.
어. 어. 어.
왜 뭐 집에 없어?
어. 손 떨렸어요, 사실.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없는 강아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집에 왜 없어?
아, 잠깐, 근데 너 그러면은 라면이 혼자 두고 나오는 거야? 아, 내가 웬만하면 혼자 두지 말라 했잖아. 아직 아간데.
어... 오빠 나 집에 가고 싶어.
응? 데리고 온다는 거야?
아니, 나 오늘 집에 가서 쉬어야겠어.
갑자기 왜?
오빠 말대로 라면이가 집에서 혼자 있으니까 나 집에 가서 나도 쉬면서 라면이랑 놀게.
그래?
응.
그러던지 그럼. 다음에 봐 그럼.
되게 짜증났어요. 촬영하는 내내. 이게 아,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남자를 만나야 되는 건지. 꼬셔, 꼬셔가지고 사귀긴 했지만. 나 진짜 가?
아, 너가 쉰다며. 피곤하다며.
나 진짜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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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그냥 라면이 혼자 있을까 걱정돼서 그래 그냥.
그러면 밥만 먹고 가자. 밥만 먹고 나 집에 갈게 그럼.
그래 그래.
오빠.
응?
강아지가 그렇게 좋아?
당연하지.
난?
너도 뭐 좋지.
근데 왜 항상 강아지가 먼저야?
<laughs> 아니 뭐 강아지가 먼저야.
그렇잖아. 항상 나 보면은 전화할 때도 그렇고 라면이는 라면이는 항상 라면이는.
아, 그러니까 너랑 라면이랑 가족이잖아. 그러니까 그냥 함께 물어보는 거지.
나 먼저 물어볼 수 있잖아.
알았어, 다음부터 그렇게 할게. 미안. 왜 서운해? 아니 나 안 그렇. 그럼 이제 라면 얘기 안 할게 내가. 알겠지? 됐지 그럼?
그 둘리도 맨날 그렇게 안고 있어야 돼?
얘 여길 좋아하는 걸 어떡해.
나도 거기 좋아해. 나도 오빠 무릎에 앉을 수 있어.
무겁잖아. 얘는 몇 킬로 안 되잖아.
오빠, 내가 강아지 키워서 나 만나는 거지.
그럼 내가 뭐 강아지 키우는 사람 다 만나냐?
그럼 만약에 만약에 내가 만약에 견주가 아니면 어쩔 거야?
뭔 소리야.
있잖아. 나 라면이 안 키워.
안 키울 거라고?
그러니까 내가 강아지를 안 키우는데 강아지를 키우는 척을 했어.
응?
내가 오빠한테 반해서 강아지 키우는 척을 하고 오빠한테 온 거야. 어, 더 이상 거짓말할 건덕지가 생각이 안 났고 나를 바라보지 않고 거의 강아지만 쓰다듬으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남자친구의 모습을 보니 이게 행복할까? 지금 순간도 이렇게 조마조마하고 행복하지가 않은데 아, 일단 에라이 모르겠다. 던져봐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이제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럼 너가 거짓말을 하고.
거짓말은 아니지. 라면이가 존재하긴 하니까.
라면이는 그럼 뭔데? 어디서 났어?
친구 강아지.
너 강아지가 아니라고?
어. 나랑 헤어질 거야? 내가 강아지 안 키워서, 아니 라면이 이제 못 봐서 싫어? 아니면은 내가 거짓말해서 싫어?
아니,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쨌든 너가 거짓말을 했다는 거네. 안 키우는데 키우는 척해서 데려왔다는 거네.
아니?
응?
어.
그러니까 웃긴데 어쨌든 날 만나려고 그렇게 했다고?
어.
그럼 라면이는 그럼 너 친구 강아지라고? 그럼 이제 앞으로 못 보는 거야?
걔 그렇게 좋아?
<laughs> 아니.
나 강아지 입양할까?
음, 음, 아니야, 아니야. 굳이 그럴 필요 없어, 진짜로.
어떻게 해야 돼?
아, 뭘 어떻게 해. 잘 만나면 되지.
되게 좋았죠. 되게 좋았는데 그 있죠. 좋은데도 뭔가 약간 깨임직한 거. 약간의 정말 몇, 몇 초 단위로 변하는 그 표정 변화를 보고는 괜찮은 게 괜찮은 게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아닌가?
어, 처음엔 좀 어이없었죠. 근데 천천히 생각해보니까 그 거짓말이 나를 위한 거짓말이었구나. 고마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좀 했는 것 같아요.
진짜? 그럼 나 배고파. 우리 밥 먹으러 가자.
뭐 먹고 싶은데?
돈까스 덮밥.
알았어. 근데 둘리 있는데 이거 시켜 먹으면 안 돼?
강아지 있는데 어떻게 나가요? 두고 나갈 수도 없고 우리만 맛있는 거 먹고 올 수는 없잖아요.
아, 순간 진짜 짜, 진짜 <laughs> 어, 화, 화가 올라올 뻔했는데 어떻게 난 거짓말을 했고 죄인이고 내가 더 많이 좋아하니까 어떡하겠니. 내가 벌린 일인데.
식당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아니야! 시켜 먹어.
그, 그럴까?
어.
어. 둘이 걱정돼가지고.
응.
다음번에 둘이 먹자.
진짜지? 약속.
이런 걸 뭐 약속까지.
안 지킬 것 같아. 둘 다 문제가 너무 커요. 교제를 하고 있지만 내게 완전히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보다가 짜증이 났어요.
저 여자는 뭐 때문에 저렇게 좋아하는 걸까가 궁금했어요. 왜 이렇게 그런 걸까요? 사람 마음은 알 수 없는 건가요?
아니요.
만나서 한 몇 분 동안 강아지 얘기만 하고 강아지만 보고 있고 안 웃더라고요. 상대방을 보고는.
네.
강아지한테만 좀 웃고 그러더라고요. 왜 좋아하셨어요? <laughs>
저도 뭐 하나에 꽂, 꽂혔나 보죠.
아, 그렇죠. 꽂힐 때가 있죠, 이성에. 만약에 데이트하고 있는데 강아지가 아파요.
응.
그래도 강아지인데, 아니 물론 <laughs> 가족이지만, 음, 아 그리고 가족이지만 나보다 강아지를 더 좋아하고 우선시한다?
가족이에요. 네.
아, 좀 서운한 마음이 들 수 있잖아요. 이 여기서처럼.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싫으시면은 진짜 강아지 안 키우는 사람들끼리 만나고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끼리 만나야 되지 않을까?
음, 예를 들어 정말 오늘 딱 정말 준비 잘해가지고 데이트 오늘 막 일 주년이야. 음. 예약 쫙 해놓고 강아지 때문에 못 나온대. 강아지가 아파. 내가 케어를 해줘야 된대.
아프면 어쩔 수 없지. 아, 그쵸. 서, 서운하긴 하지만, 근데 반대로 천일이야?
음.
천일인데 혹시 가족이랑 같이 사세요?
네.
엄마가 아파.
아유, 어, 어, 엄마랑 강아지는 다르잖아요.
어떻게 나와요? 동일해요. 가족이에요.
저 욕 먹는 건가요?
아, 그럼 약간 이런 건가?
아,
엄마가 아프면 못 나가지만 동생이 아프면 나갈 수 있다 이건가?
아 동생 아프면 당연히 나갈 수 있죠. 동생 아픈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도대체. <laughs>
아, 그러면 저, 저, 저한테 강아지는 약간 그런 부모님과 비슷한 반열인 거고 성현 씨한테 강아지는 동생이네요.
어.
그럼 정답 딱 나왔어. 강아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가치관이 <laughs> 맞는 사람끼리 만나면 되겠네요.
아, 그렇네, 그렇네, 그렇네. 강아지가 어떤 존재인지 자기한테 그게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는 게 분쟁이 없을 거다.
어, 어, 어.
일단 강아지 얘기, 음, 이 정도 하고 연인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요?
음, 음, 네.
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만약에 이런 똑같은 상황이 왔다.
아, 거짓말.
근데 초반에 거짓말은 좀 큰 것 같아요.
음.
아, 물론 되게 귀여운 상황이에요. 나를 만나기 위해서 거짓말을 쳤다? 그것도 열심히 노력해서 강아지도 데려오고 며칠 동안 친구한테 빌려가지고 얼마나 고생이에요.
음.
귀여워 보일 수 있고 날 위해 저렇게 해준 거에 대해서 고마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거짓말을 치고 누군가를 만난다? 좀 신뢰가 많이 깨지겠죠, 처음에.
혹시 성현 씨는 저렇게 의뢰 연애를 한번 해본 적 있어요?
아, 전 좀 자존심이 좀 있어서 을일 거면 안 해요.
어, 어.
동등한 정도는 돼야지 적어도. 을일 거면 안 해. 아, 물론 연애를 하다가 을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laughs> 근데 처음부터 을이다? 아, 안 해요. 자존심 상해서 안 해요.
음, 음.
음.
이상, 네. 저희 강아지, 네, 강아지 일상다반사를 맡은 배우 허라겸.
일상다반사 윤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